이제는 병원보다 내 몸 데이터부터 챙기는 시대가 왔습니다. 요즘 엠지세대는 병원에 가서 진단받기 전에 내 몸 상태를 먼저 직접 실험하고 확인합니다. 잠을 잘 자는지 궁금하다면 수면 앱으로 숙면율을 분석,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궁금하다면 갤럭시 워치로 스트레스 지수를 체크, 내 몸 상태가 정말 어떤지 알고 싶다면 스마트 체중계로 체성분을 직접 추적, 어떤 음식과 영양제가 나한테 맞는지 모르겠다면 유전자 검사를 통해 맞춤 영양을 찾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걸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바로 헬스디깅입니다. 스스로 건강 루틴을 찾아내고 관리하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그럼 헬스디깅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남들에게 인기 있는 방법이 아닌 나한테 정말 맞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식단, 운동, 수면 습관, 영양제까지도 남들이 좋다고 아무리 추천해도 내 몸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진짜 건강한 삶을 원한다면 내 몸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건강 관리의 시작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함께 시작해 보실까요?